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그리고 농업과 관련된 전문인들이나 선도농가 등을 상대로 강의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은 식물을 재배하면서 건강하고 풍성한 수확을 위해 좋은 비료가 무엇인지, 또 올바른 전정 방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관수는 며칠에 한 번 정도 해야 좋은지 등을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이 식물 재배에 중요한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블루베리뿐만 아니라 각종 식물을 재배하면서 이러한 질문을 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물입니다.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그 물을 어떻게 식물에게 주어야 식물이 자라는데 가장 좋을 것인가, 즉 올바른 물 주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상으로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많은 질문들 중에 올바른 물주기에 관한 질문이 없어 너무 의아해 하곤 하지요. 왜냐하면 블루베리뿐만이 아니라 각종 식물을 재배하는 동안 그 식물에 물을 주는 관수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이며, 이러한 물을 어떻게 공급하는지는 정말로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항상 주변에 있는 물의 중요성, 그리고 그 공급 방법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중요한 물의 관수를 어떻게 실시하고 계신가요? 사실 물에 관한 내용은 수십 시간을 할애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도 부족한 부분이지만 인터넷의 특성상 지루하실 수가 있어서 오늘은 정말 핵심이 된다고 생각하는 올바른 관수 방법과 그 원리를 정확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2021년 올해는 정확한 원리의 이해와 과학 영농을 실현하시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공유로 주변의 많은 분들과 좋은 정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점적 관수의 역사를 한번 돌아보면 1971년에는 이스라엘의 농학자인 블레스라는 학자가 미세관을 나선형으로 감아서 긴 수로를 만들고 수압을 줄여서 물에 점적되는 한 점적기를 만들었는데, 이것이 현대적인 점적기의 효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점적 호스는 1세대부터 현재의 5세대까지 발전을 해왔는데요. 얇은 판을 겹쳐서 그 사이에 수로를 낸 1세대의 점적기, 그리고 톱니형 수로가 난류를 일으켜서 막힘을 방지하도록 만든 2세대 점적기, 수로 막힘과 수압 손실을 방지한 3세대를 거쳐서 내부에 고무 판막을 댄 4세대 점적기가 개발이 되었다가 현재는 고무 판막 2장을 이용을 해서 압력 및 낙수 방지 기능을 갖춘 최신형 5세대 점적기까지 기술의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의 5세대 점적기는 일정한 간격으로 부착된 점적 호스를 사용을 해서 점적기가 물의 압력을 조절함으로써 물이 밀려 나오지 않고 물방울이 낱낱의 형태로 떨어지게 하는 원리를 이용한 것인데요. 땅속에 묻어도 물이 뿌리에 스며들게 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점적 호스를 생산하는 회사의 기술력에 따라 그 결과는 조금씩 다른 것도 사실이죠. 특히 물이 부족한 이스라엘에서는 전체 농지의 약 70% 이상이 점적 호스에 의존하는데요. 적은 수량으로 관수가 가능해서 물과 압력이 절약이 되고 적정한 공기를 유지해 작물 생육을 촉진을 하며 토양의 과도한 습도를 방지해 병해로부터도 상당히 그 피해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점적 호스를 통해 비료를 공급할 수도 있고 작물의 품질 향상으로 수확량을 높일 수가 있어서 점적 호스 방법은 좋은 제품을 이용하였을 경우는 새로운 농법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1980년대 중반부터 보급되기 시작을 해서 비닐하우스 재배 농가들을 중심으로 점적 농법이 행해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다음으로는 관수를 하는 목적을 알아보겠습니다. 토양이나 배지에 식물이 필요한 수분을 액상 공극에 공급을 하고 기상 공극에 공급하여 신선한 공기를 대체하고 식물의 잔류 성분을 바깥으로 배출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오로지 우리가 육안으로 보이는 물만 공급을 해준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에 어느 정도의 중력수가 필요를 하지만 그 중력수 상태의 수분 기간을 최소화하여 포화 상태의 수분으로 인한 생리장애와 습해를 방지하기 위한 관수 방법이 바로 점적 관수 방법입니다. 이 말을 조금 더 바꿔서 설명을 해드리면, 물을 과다하게 많이 주면 중력수가 포화 상태 습도가 되기 때문에 과습의 상태가 걸릴 수 있다는 말로 이해를 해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관수를 많이 했을 때 첫 번째 피해가 바로 과습의 피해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점적 관수는 토양이나 배지의 수분 장력을 모관수와 약간의 중력수 범위로 아주 줄여줘서 지속적으로 짧게 관수하는 관수 방법인데요. 이전에는 관수를 하기가 어려워서 며칠에 한 번씩 토양을 한강처럼 만드는 아주 많은 물량을 도출하는 관수 방법을 택하였지만, 지금은 하루에도 몇 번씩 자주 조금씩 관수하는 최적의 관수 방법을 선진국에서는 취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관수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분수 호스를 이용한 분수식 관수 방법, 스틱을 이용한 분사식 관수 방법, 마지막으로 점적 호스를 이용한 점적 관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분수식 관수 방법은 식물이 곧바로 물을 흡수하지 못해 이용을 하지 못하는데요. 그 이유는 물의 압력이 높아서 중력수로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스틱을 이용한 분사식 관수 방법은 일정 시간 토출되는 관수량이 많아서 대기압의 영향으로 무게가 가해지고 또 중력수가 되어서 수분 흡수가 어려워지면서 습해로 이어질 수 있는 큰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식물이 요구하는 수분은 어떤 수분일까요?
당연히 공기를 포함하고 물도 있고 그러한 환경을 식물은 요구를 합니다. 왜냐하면 식물의 뿌리는 물과 공기를 함께 마시기 때문입니다. 즉, 그것은 바로 관수를 할 때 오랫동안 아주 서서히 물이 공급되어야 하고, 공급되는 물의 양 역시 아주 조금씩 투여가 되는 것이 블루베리 성장에 아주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토양이나 배지에 공기도 있고 수분도 있는 상태의 수분 장력을 가질 수 있도록 관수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바로 점적 관수 방법인데요. 그러면 식물 재배에 아주 유용한 점적 관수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올바른 점적 관수의 이해와 과학적 접근을 하게 되셨으면 생각합니다. 점적 관수는 작물에 최적의 물을 관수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러한 점적 관수는 방울물 주기라는 방법으로 점적이란 물방울을 일컫는데요. 파이프나 호스로 물을 끌어들여서 흐르도록 한 다음에 플라스틱 튜브에 미세한 배출구를 만들어 극소량의 수분이 나오게 만든 수분 전략형 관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식물이 바로 흡수할 수 있는 모관수 그 자체인데, 정밀한 양의 물과 양분을 직접 작물의 뿌리에 한 방울씩 공급해 농작물을 재배하는 방법을 일컫습니다. 점적 호스는 전 세계적으로 관수시설이 가장 발달한 이스라엘에서 처음 개발한 방법으로서 칩을 이용해서 압력을 최대한 없앤 거의 0까지 낮춰진 상태까지 줄인 것이며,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점적 관수하는 시간만 짧으면 작물이 전량 이용할 수 있는 최선의 관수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점적 관수는 과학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현장에서는 이러한 점적 관수를 과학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대략적으로 쉽게 설치하는 경향이 주변에 아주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작물인 경우 150에서 180cm 가량의 일량의 점적 호스 두 줄을 깔고 물을 주어야 하는데, 폭이 40cm도 채 안되는 딸기 두둑에 점적호스 2열을 깔고 관수하는 무모함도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블루베리인 경우에는 두둑이든 화분이든 직경이 50cm 이상이 되면 점적 호스를 두 줄로 깔고 관수를 해야 되고, 직경이 30cm 이내이면 한 줄로 깔아야 블루베리가 취할 수 있는 물의 압력 범위를 넘지 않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분수호스와 스틱 호스의 오랜 경험에서 벗어나지 못해 폭포수와 같은 많은 양의 관수를 해 주어야 농부 입장에서 뿌듯하고 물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은 양을 관수를 하는 것이 주변에서 많이 보았는데요. 관수를 위해 점적 호스를 설치를 하시더라도 그 설치의 수를 과다하게 하거나 특히 극히 좁은 딸기 이랑 같이 좁은 곳에 2열을 배치하는 무모함을 주변에서 너무 쉽게 볼 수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현장에서 이러한 부분을 지적을 해드리면 점적기가 막히기에 반드시 2열을 깔아야 한다고 주장하시는 농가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시설 재배 점적기의 구멍이 아주 작아 너무나 잘 막혀버리는데 점적 호스만을 사용하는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호스의 대부분이 10에서 15cm 간격의 점적 호스이며 점적기 칩당 물 나오는 양이 회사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주로 0.5에서 1리터 시간당 되는데요. 정작 점적 호스의 종주국인 이스라엘의 사막지대에 가면 30에서 40cm 간격의 점적 호스를 사용을 하지만 우리는 반대로 너무 많은 물의 토출량을 만드는 점적 호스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농법은 과학적으로 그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공부를 해서 이를 기반으로 재배하고 시설해야 함에도 이제까지 관행적으로 실시했던 관수 방법인 분수호스나 분사식 스틱 관수 방법의 경험에서 탈피하지 못해 많은 양의 물을 주고자 하는 것 또한 현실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올바른 관수 방법의 이해를 위해 정확한 원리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모든 농업 선진국들은 과학적으로 관수를 방법을 접근을 해서 올바른 이론을 기초로 반드시 이론에 근거한 설치를 한 다음 관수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처럼 중요한 점적 관수의 설치 방법에 대해 시범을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고 또 좋은 제품의 점적 호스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공유로 주변의 많은 분들과 좋은 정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